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자, 오늘도 집에 있다가 또 산이 타고 싶어 가지고 어, 한 두 시쯤 돼 가지고 산에 한번 살짝 들어와 봤습니다. 자, 이 길은 이제 동물들이 이리 다니는 길입니다. 어, 요런 쪽에도 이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어, 요, 요런 동물들이 다니는 주변으로도 이 난초가 납니다. 하고 이렇게, 이렇게 꼬리 딱 지가지고 있고, 어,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 아직까지 뭐 난초는 안 보입니다. <laughs> 자, 그 일단은 발길 닿는 대로, 어, 민춘란 군락지를 찾아가지고 자생할 만한 곳을 지금, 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 바운드가 좀 이렇게 보면은 좀 좋게 보입니다. 일단은 우리 민춘란들이 자생하는 군락지를 일단 먼저 찾아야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군락지에서 자생하는 데서 일단은 이제 또 찾으면은 변이종을 또 찾아내야 되겠지. 어, 여기는 그 앞에 하나 보이네. 주로 제가 이렇게 보면 산을 이렇게 타다가 보면, 어, 짐승들이 이렇게 다니는 이런, 자, 이렇게 보면, 요렇게 딱 보면 이래 짐승들이 다니는 길처럼 이렇게 쭉 이래 좋게 길이 나가 있습니다. 요런데 제가 잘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자, 요 난초 하나 보이네. 어, 경상도 쪽에는 어, 가물어 가지고 약간 탈숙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우리 남성들 스태미너에 좋은 노루발풀이 또 요 보입니다. 자, 이런 것도 뜯어가지고 어, 차 끓여 드시도 좋습니다. 이거 향도 어, 방향제처럼 이렇게 약초 향이 확 납니다. 어, 여기 많이 자생하네요. 어, 이렇게 일단 이 보시면 약간 얼은 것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아, 어제 산에 와도 참 귀합니다. 하게 그 이래 수많은 민출란들이 있는데 어, 무늬가 든다는 게 쉬운 거는 아닙니다. <laughs> 일단은 이제 군락지가 있으면 천천히 이래 한번 보셔야 됩니다. 성급하게. 여기다 항상 이래 발견하시면, 자, 위에서부터 이 끝에서부터 무늬가 들었는가 안 들었는가, 자, 이렇게 속장까지 싹 보시면 됩니다. 그게 왜 보냐면은 어, 무늬가 들은 것들은 산반들은 이래 신화 올라올 적에는 이게 성장하면서 이 소멸해 가지고 이 끝으로 살짝 남아 있거든요. 그래 남아 있어도 내년에 신화를 받으면 화력이 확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끝에 무늬가 소멸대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호나 복륜들도 있는가 이렇게 한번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출란이라도 어, 이 끝이 오가지가 있는 거, 어, 두 번, 뭐 무늬가 들은 거는 사람들이 잘 가, 눈에 띄가 캐갈 수 있지만은 어, 두화변을 닮은 난들이 있습니다. 그런 난들은 또 약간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이게 두화가 피겠네 싶어가지고 캐가셔가지고 또 키우시면 됩니다. 근데 다른 님이 살짝 한번 보고 간 것 같기는 같는데, 참, 이 난초하시는 분들은 다 이 산 타는 게 거의 비슷합니다. 이건 병이 조금 예쁘게 생긴데, 그치? 어, 꽃대도 달려가 있네. 이 꽃대가 어, 보이시죠? 여기, 여기 어, 내년 봄에 필 꽃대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겨울이니까.
이 골 주변으로 드문드 저 밑에도 제법 많습니다. 아, 난초들이 제법 자식 많이 하는데 여기도. 그리고 이 난초 보시고 나면은 이래 부엽토를 이래 덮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아, 난초도 이래 얼어 죽습니다. 얼면은 냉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죽어버립니다. 음, 짐승이 뜯었는 거. 일단은 어, 주변으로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시 시간 관계상 정지해놓고 어, 나오면은 또 캐가 찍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어, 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안에 보면 하얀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자, 이게 난시입니다.
자, 이런, 요, 여기 이래 있지. 요게 바람이 날아가가지고 요 근방이 나중에 이제 난초들 이래 생강금발짜리가 생성될 겁니다. <laughs> 오랜만에 봅니다. 아, 어, 집에 있다가 날씨도 춥고 <laughs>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이 게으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산에 들어갔습니다. 어찌 보면 난초 이게 참 강인합니다. 이렇게 겨울에 또 눈이 이렇게 확 쌓인다면 그러면 눈 밖으로 또 입이 이렇게 차고 나옵니다. 그리고 아침 되면은 이게 막 꽁꽁 얼어가 있다가 또 날이 싹 뜨면 또 싹 녹으면서 또 됐다가 또 이렇게 파래지다가 또 밤 되면 또 꽁꽁 얼어가 있다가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산에서는 그렇게 얼었다가 녹았다가 이래 사라지는데, 어, 집에서 집 분배양을 하면은 얼라피면은 바로 죽어버립니다. 냉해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새 억수 추울 때는 절대로 영 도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항상 보일러라든지 어, 열 제품으로 온도를 올려줘야 됩니다. 안 얼르고 잘 키우십시오. 난초 억수로 귀합니다. <laughs> 자, 여기 어, 이 난초를 누군가 보고 가셨는데 요렇게 낙엽을 걸치나면 안됩니다. 걷어피면은 이 가무는 데다가 얼고 이래 버리면 지금 이 난초들이 얼었습니다. 이렇게 얼고 이 이파리들이, 자, 이 원래 야생에서는 이렇게 덮어두면은 이 난초가 얼었다가 또, 또 녹았다가 얼었다가 녹았다 하면서 안 죽습니다. 근데 이렇게 까디비 끼면은 완전 얼어가지고 죽습니다. 완전히. 그러다가 탈수까지 와가지고 항상 보시고 나면은 이렇게 낙엽으로 이렇게 덮어주셔야 됩니다. 그래 또 요 민출란이지만은 또 요 씨가 또 날아가 가지고 또 어딘가에는 그 환경에 따라서 또 변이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무늬 들어간 거는 캐시가 키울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저 여기도 뭐 거의 뺏기 나버린 거네. 탈수에다가 얼고 춥고 일어난 거네. 이래 되면 죽어버립니다. 항상 이제 보시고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오늘 난초는 안 나오고 <laughs> 아, 난초 캠페인 중입니다. 캠페인. <laughs> 꼭, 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딱 보시고 이제 싹 덮어주십시오. 하, 야, 여기는 안주까지 빨갛게 단풍이 들어 있습니다. 야, 이거는 웬만하면은 좀 이래 안쪽, 억수로 안쪽인데, 야, 이런 데도 다 뒤지고 왔네. 산이 요즘 귀합니다. 이 우리 구독자분들 이 기 좀 좋아요 기 팍팍 한번 받아야 되겠습니다. <laughs> 혹시 이 영상 보시면은 꼭 좋아요 하트 하나 꼭 눌러주이소. 오늘 영상은 제가 목회도 하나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아, 마지막에는 아, 무늬종 집에 거 살짝 어, 담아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아따, 옛날이 그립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아는 동생하고 친구하고 서있어 이래 어룡쪽을 이래 들어갔는데 개, 개 데리고 그래가지고 야, 그 골짜기에는 뭐 다 나가 있는 게 산반인 거래. 그래가지고 거기서 예전에 한 팔십 쪽 정도 이래 떴습니다. 야, 뭐 여기저기 두 촉, 세 촉짜리가 막 한 팔십 쪽 정도 푹 있는데 옛날 그럴 때가 참 그립습니다. <laughs> 보세요. 진짜 무늬 드는 게 드뭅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 난초는 인연초기 때문에 제가 산을 이래 못 캐도 지금 누군가는 제 난초를 지금 산에서 캐가 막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찾아다닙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제가 요 좋은 걸 캤대서 그게 제 난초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다 인연 따라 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못 캐도 누군가는 지금 이 시간에 제 난초를 막 찾아다니면서 캐가지고 키우든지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나중에 어느 날에 팔라고 딱 내놓으면은 저하고 인연이 된 그 난초는 저한테 오게 돼가 있는 거래. 그래서 이게 인연초입니다. 캔다해서 주인이 아닙니다. 자, 누군가 제 난초 잘 키우고 있으십시오. <laughs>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자, 이, 오늘은 어, <laughs> 이 못 캤지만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자, <laughs> 다음을 위해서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죠. 힘 밖으로. 자, 항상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집에 가서 잠시 짧게 어, 난 무늬 좀 한번 싹 소개하고 그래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십시오. 자, 오늘 또 산에 갔더만은 아이고 못 만나고, 자, 요렇게 무늬가 이렇게 이래 들어있는 이런 호를 이래 산에서 만나야 되는데 아이고 못 만나고 이렇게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찍습니다. <laughs> 자, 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힘 좀 받고로. 알았지? 또 산에서 이런 것 딱 만나면 또 기분 억수로 좋다 아닙니까? 자, 자, 이, 이것도 이래 아까 중에 삼반이라는 건데 지금 요도 보면 이 끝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이게 올라올 적에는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자, 이것도. 근데 이제 이 성장하면서 이렇게 소멸되고 이 끝으로 이렇게 살짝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자, 이, 그런, 이런 거를 이제 찾기 위해서 이 끝에서 이렇게 보는 거래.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어, 복륜입니다. 복륜. 입변 복륜. 자, 근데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 두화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또 삼반중투. 이제 이것도 지금 소멸되고 잎 끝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안쪽으로 중투 갓을 쓰고. 자, 이쪽에도 보면은 흐릿하게 이렇게 남아 있지. 이렇게 잎까지 안쪽으로. 그래서 이, 이게 올라올 적이라고 어, 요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노랗게. 근데 이제 이 성장하면서 이 소멸되면서 이렇게 살 남아있기 때문에 표가 잘 안 납니다. 요 모주도 이렇게 보면 은은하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남아있지. 요렇게 산에서 이렇게 남아있으면은 어, 집에서 이렇게 배양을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무늬도 발전을 많이 합니다. 요것도 자, 이런 걸 이제 찾기 위해서 이렇게 이 끝에서부터 이렇게 찾아보는 거래. 자, 그 다음에 어, 무늬가 들은 것들은 또 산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 무늬가 훤히 보이니까 또 캐갈 수가 있는데, 어, 요런 잎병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약간 난력이 떨어지면은 이 그냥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잘 이래 보시다가 이래 이 끝이 이렇게 오가지는 거, 꼭 이 카누 배처럼 이렇게 생기지. 이렇게 이렇게 요래 오가가 있다 아닙니까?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러니까 요, 요리 생긴 것들은 어, 두화나 원판화들이 많이 핍니다. 자, 요렇게 바짝바짝 서면서 이렇게 오구고, 이 중배가 또 부르다 하거든. 이렇게 그 요리 생긴 것들은 어, 잘 보시다가 뭐 무늬가 안 들어도 요리 생긴 것들은 캐가지고 키우시면 두화에 뭐 나 원판화나 이런 거 피면서 또 이제 또 어, 꽃은 색이 어, 어떻게 들어갈 줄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뭐 두화의 원판화를 가진 잎에서 색화가 걸렸다 이러면은 또, 어, 또 일생일란이 되니까 잘 보셨다가 또, 또 이렇게 잎도 이쁘지. 근데 이제 이게 잎도 이렇게 발전이 됩니다. 이렇게 발전이. 뭐 요, 이 구초계는 보면 뭐 크게 이렇게 안 생겼다 아닙니까? 그지? 이래 막 오구고 이렇게 안 그랬는데 이게 한 해, 두 해 발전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오가지고 막 이렇거든요. 이것도 살짝, 살짝 끼가 있는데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노대가 날라고 이 끝이 이래 된 거, 요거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난 또 나이가 들고 이러면 오래되고 하면은 이래 노대가 서서히 납니다. 자, 여기서 요 다음 때로 또 발전된 걸 보면 이렇게 또 약간 잎이 좀 더 멋지게 생겼다 아닙니까? 그지? 또 그 다음 때에 보면 이제 자꾸 이렇게 변하는 길에, 변하면서 나중에는 뭐 요렇게 멋지게 생기지는 게 이렇게 완전히 카누배처럼. 자, 이거는 두화를 꽃 빤 겁니다. 꽃을. 꽃을 받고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동글동글하게. 두화도 이 화형이 아주 예쁜 게 있거든요. 요게 그런 난초입니다.
이것도 이제 어, 수정복륜 단엽인데 이것도 지금 많이 변했습니다. 발전돼 가지고 억수 약한 데서 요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단엽인데, 와, 이 신화홀로 중에는 굉장히 이쁩니다. 뭐 변이 끝내주고 또 화근도 한 개도 안 가지고 소심신화처럼 이리 올라오고 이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게 아, 산에서 이런 걸 좀 만나야 되는데 옷에 영, <laughs> 이 산채 기가 딸리는가? <laughs> 산채 기가 딸리서 그랬는가? 영, 뭐, 옷에 못 캡니다. <laughs> 너무 일찍 안 나가서 그랬는가? 무늬가 이래, 이래 들은 걸 갖다가 캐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자, 오늘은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이소. <laughs> 자, 이제 뭐 어제 하다 보니까 한 두 시 됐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이제 이게 만들어 가지고 내일 아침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코로나 안 걸리도록 건강 잘 챙기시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먹을 수 있을 적에 먹는 게 최고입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십시오. 자, 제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